4장 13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서 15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그리스도니 곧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아멘. 신앙생활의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가장 기본입니다. 우선 오늘 말씀처럼 두 가지 동사가 떴는데, 요동하지 않는 것과 자라가는 것으로 신앙생활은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예수를 믿기 시작한 날부터, 그 이전에는 온갖 세상 풍조와 유혹이 난무했지만 신자가 된 우리에게도 여전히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기준, 우리 속에 이미 축적되어 있는 세상적 가치관들이 몸에 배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신앙 안에서 충돌을 일으키게 됩니다. 살다 보면 수많은 잠재의식 속에 있었던 불신앙적 요소들이 튀어나오거든요. 흔들리는 것들이에요. 세상의 기준에 자꾸 흔들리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자꾸 세상과 비교하게 되고, 우리는 세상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주님께 맡기고 요동하지 않는 것, 신앙은 우직하게 쭉 가는 것이고 자라가는 것을 목표로 삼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초대 문화부 장관이셨던 이일영 박사님은 기독교를 영접하고 예수를 믿고 나서 학교에 입학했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자라가야 하는 것이 신앙의 내용입니다. 얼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종교에서 신앙으로 넘어오라. 그러니까 교회를 출석하고 있지만 여전히 종교인으로 사는 거예요. 기복신앙에 걸려 있는 거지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배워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으로 자라가야 되고, 우리에게 성경을 우리의 손에 쥐어주셨어요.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래서 우리의 관심은 영혼 관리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떤 일을 할 때 훌륭하게 잘 준비된 상태로 임하는 것만큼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어떤 역할을 맡겨질 자리에 걸맞는 역량을 보유하였다. 굉장히 보기에 좋지요. 일하는 그 사람은 물론 그와 함께 일하는 다른 사람들에게까지도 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서 어떤 직분을 맡을 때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할 만한 능력에 걸맞는 일을 맡기시지 않습니다. 그런 일만 맡기지 않고 우리의 능력에 초과되는 역할을 맡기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보면 어머, 못해요, 저 그런 거. 우린 이렇게 전부 마음에 생각들을 하거든요. 나하고는 그 일이 나한테는 너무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요. 이런 생각들이 들어오는데 하나님은 왜 그렇게 일을 하실까 하는 거지요. 내가 할 수 있는 역할, 잘할 수 있는 것만 딱 맡기면 아주 좋은 마음으로 막 그냥 즐겁게 하겠는데 꼭 그것을 초과하는 역할을 맡긴다는 거지. 이유가 있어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것이 뭐냐면 발전입니다. 잘하는 것만 맡기면 그대로 있습니다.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 진보가 일어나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신 것은 우리의 성장과 진보입니다. 실제로 우리 역시 충분히 해낼 수 있는 일보다는 한계를 뛰어넘는 일에 매력을 느끼게 되지요. 그런데 막상 능력에 넘치는 일을 맡아 하다 보면 생각보다 힘이 듭니다. 어이구, 만만하지 않고 힘이 들고 부치고. 우리의 국어 사전에 보면 깜냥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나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배포, 이것이 깜냥인데 하나님께서는 이 깜냥에 넘치는 일을 맡기신다는 거지요. 각각 사람에 보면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수준에 맞는 일을 맡기시면 시행착오도 없이 잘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얼마나 좋잖아요. 하나님이 다 알아서 너의 분량은 요 정도니까 너는 요만큼만 해라. 그럼 뭐 힘들지 않게 그냥 룰루랄라 하면서 잘 할 수 있는데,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시고 훨씬 초과되는 일을 맡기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의존하도록, 의지하도록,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자각하도록 만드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맡기신 그 일을 얕잡아 보지 않도록, 내가 할 수 없는 묵직한, 무거운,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 필요해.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과 더불어 우리의 발전을 위해서 그런 역할을 맡기시는 거지요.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발전하고 진보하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한 사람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이미 갖추어진 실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끊임없이 무언가를 배워나가면서 성장하는 사람입니다. 두 사람이 있습니다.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더 이상 진전이 없는 사람과 별로 지식이 많지 않지만 계속 전진하려고 배우려고 힘쓰는 사람 중에 누가 더 가치가 있냐면 후자가 훨씬 더 가치가 있습니다. 신앙의 가장 강력한 위기가 언제냐면 내가 이제 이만큼 할 만큼 했어. 내 인생에 있어서 주님을 위하여 헌신할 만큼 했어. 난 이제 쉬고 싶어. 그럴 때가 가장 위험한 순간이고 사단에 공격할 수 있는 큰 구멍이 열린 때가 바로 그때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 죽도록 충성하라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달프게 하고 막 피곤하게 만들고 우리로 하여금 널브러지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무슨 부정적인 계획이 아니고 그것이 신자의 최고의 행복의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떠날 때까지. 세상은 은퇴라는 것이 있어가지고 은퇴 후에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오늘 하루를 어디서 어떻게 보내야 돼? 일이 없을 때 가장 힘들거든요. 그러나 주님의 일은 죽을 때까지 끊임없는 일이에요. 삶 자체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역으로 우리가 쓰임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끊임없이 배워야 됩니다. 학습 이론에 있어서 학습을 촉진시키는 가장 중요한 변수는 선생님도 아니고 교과서도 아닙니다. 학습자의 배우려는 마음, 그것이 학습의 성과를 좌우합니다. 열심히 배우려는 평범한 범죄가 배우지 않으려는 천재보다 훨씬 낫습니다.
옛 선인들의 글을 읽을 때마다 감동을 받고 어떻게 이런 지식을 쓸 수 있었을까 하는 순간들을 접하거든요. 아니, 책도 그렇게 많지 않았던 시절에 컴퓨터도 없고 정보 습득도 쉽지 않았던 사람들이 교통수단의 발달도 낙후돼 있어가지고 경험의 폭도 좁았을 텐데 그 시절에 얼마나 치열하게 공부를 했기에 이런 안목과 식견을 가지게 되었을까라는 질문을 하게 돼요. 지금처럼 마음만 먹으면 수많은 정보들이 쏟아지는 이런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볼 때는, 아니 옛날에는 모든 것이 열악했는데 이런 탁월한 안목과 식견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거야? 그럴 때가 있거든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어떻게 그런 안목과 식견을 가졌냐? 끊임없이 배우고자 하는 열정 때문이었습니다. 그거 하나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발전 가능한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배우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모든 것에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배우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최고의 선생님과 최상의 교재가 있다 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배우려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발전도 없는 것입니다. 배우고자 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성숙해 가기에 사람들은 배우려는 사람들을 좋아합니다. 보세요. 만나면 만날수록 진국이야. 보통 사람을 어느 정도 교제하고 나면 더 나올 게 없어요. 다 이제 밑천이 바닥에 나가지고. 그러나 배우려고 하는 사람은 끊임없이 나옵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여기에 있습니다. 끊임없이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지식으로 충만해지고 채우는 일을 부지런히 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태도는 진리가 아닙니다. 융통성 있게 상황에 맞는 처신을 할 줄 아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잘못된 부분은 고쳐나가기도 해야 되고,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에요. 근데 가끔은 나는 원래 타고난 성격이 그래, 기질이 그래, 나보고 뭐라고 하지 말어.
고치려고 하는 태도가 없습니다. 늘 스타일대로 가는 거예요. 이것은 쓸데없는 오기가 아니면 개선의 노력을 피하고 싶은 게으름이에요. 마땅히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자기 마음대로 자기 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편하잖아요. 그게 익숙해져 있으니까. 그러나 그렇게 자신의 판단과 고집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면 어떤 결과가 오냐면 거기까지 더 이상 발전은 없습니다. 거기서 스톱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더 슬픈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그렇게 살면 결국 사람들로부터 환영받지 못하고 왕따가 될 겁니다. 계속 사람들의 교류가 끊어지기 시작하고 외로운 길을 가게 되는 거지. 우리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받는 대우는 그동안의 우리의 삶의 태도가 빚어낸 결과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소중히 여김을 받기 원한다면 그들에게 먼저 소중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은혜를 많이 받아도 삶의 태도가 잘못되어 있어서 사람들과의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가 일수라면 은혜는 그 서러움을 다 덮어가는데 다 소진돼 버립니다. 하나님, 제 인생은 너무 외로워요. 사람들이 저만 싫어해요 하고 한탄하는 사람은 생활에서 상처를 받고 그러니 하나님의 위로로 다시 일어나는 일만 반복하다가 인생을 다 소진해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결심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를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발전하려는 태도로 제 삶의 방향을 전환시켜 주옵소서. 제 속에 고쳐야 할 삶의 태도가 있다면 고치고 더 알아가야 할 것이 있다면 주님이 부르시는 숨이 멎는 그 순간까지 배우겠다는 각오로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매일 눈이 뜨는 순간 펼쳐진 하나님의 과제라는 것이죠. 오늘도 힘써 자신의 삶을 배우려고 몸부림을 치는 것입니다. 주님의 어미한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호세아 4장 6절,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베드로후서 3장 18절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에서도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에게는 목표가 있는 사람이 그에게까지, 주님에게까지 자라가야 할 목표가 주어졌어요. 과제가 주어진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데 관심이 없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종교인으로, 예배꾼으로, 예배 드렸어, 주일날 교회 갔다 왔어에 걸려있는 종교인이 너무 많아요. 우리는 분명한 것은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결산해야 돼요. 내가 내게 준 모든 것을 가지고 어떻게 살다 왔는지 펼쳐보아라. 그렇게 결산해야 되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기대하시는 것이 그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 저녁에도 같이 기도한 것이 우리의 속사람을 강하게 하시고, 사랑 안에서, 진리와 사랑 안에서 주님을 닮아가는 자리까지, 속사람, 영혼 관리, 그래서 주님의 성품을 닮은 자, 교회를 향한 기도 속에 모든 교회의 지도자들이 교회를 향하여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 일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생명력입니다. 교회는 진리를 보수하는 역할을 맡았잖아요. 보존하여 지켜내는 일. 저와 여러분이 다음 세대에 넘겨줘야 할 것도 신자다운 실력을 가지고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를 품고 가는 것입니다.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손자 손녀를 대하듯이 이렇게 저지레를 많이 하고 오래 참고 기다려줘야 되는 것이 할아버지 할머님들의 역할이에요. 기다려줘야 돼요. 성장할 때까지 돌봐줘야 되고. 구역장 인도자들이 거기서 자신을 할아버지 할머니 같은 그런 기다림, 여유, 사랑, 포용, 온유, 안아줌, 베품, 조건 없는 사랑으로 무한히 희생하고 섬기는 것까지 구역장 인도자들의 역할이거든요. 교회 중직들의 역할이고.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오늘 제목입니다. 사명감을 가지고 부지런히 배우려고 힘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이 있사오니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강력하게 역사하심으로 나와 세상은 간 곳이 없고 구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보이는 주님 중심, 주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성품, 주님의 마음을 우리 속에 채우는 일에 열심을 내게 하여 주옵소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가라고, 주님을 닮으라고, 주님을 본받으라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의 그 심장, 주님의 음성, 주의 마음을 우리 속에 충만하게 채우는 일에 열심 있는 이 마지막 시대에 살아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기준, 내 판단, 내 경험, 내 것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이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지 성경대로, 진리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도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서 멋지게 살아내는 복 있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지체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모든 성도들을 주께서 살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푸시며 회복시키시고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한 자리에 세워 주옵소서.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이 믿음의 역량이 날마다 진보를 이뤄가도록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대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